가져온 퍼티판을 이용해서 이곳에 아크릴 퍼티를 일정량을 덜어서 가지고 다닙니다. 너무 많이 갖고 다녀도 불편하고 너무 조금 갖고 다니면 자주 왔다 갔다 하니까 어느 정도 쓸 만큼만 가져갑니다. 그리고 아크릴 퍼티는 건조가, 표면 건조가 빠르기 때문에 뚜껑을 꼭 닫아 놓습니다. 그리고 얘를 가지고 작업을 하러 갑니다. 처음 메꾼 작업은 우레탄 헤라를 이용해서 퍼티의 이음새를 메꿔줍니다. 퍼티를 덜어냅니다. 그 다음에 이음새를 이렇게 메꿔줍니다. 어렵지 않은 아주 상당히 쉬운 작업입니다. 그래서 꼭꼭 눌러줍니다. 속에 스며들 수 있게끔. 그래야 접착력이 증대합니다. 아크릴 퍼티는 내부용이 아닌 외부용으로 처음부터 출시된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흔히 많이 쓰는 요즘 인터넷에서 나오는 washable 같은 경우에는 내부용과 외부용이 섞여 있는 제품으로 준외부용이라 부릅니다. 그러한 제품들은 접착력도 좋고 사포성도 용이하고 두루두루 장점이 많습니다. 하지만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 아크릴 퍼티가 더 접착력은 훨씬 강합니다. 얘는 외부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틈새 벌어진 곳을 모두 손 작업을 한 후에 이곳에 접착용 adhesive 마이크로 망사나 종이테이프, 한냉사 등등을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음새 부위에 접착용 테이프를 붙일 겁니다. 마이크로 망사를 이용해서 접착용 테이프를 붙인 겁니다. 접착용 테이프가 붙은 부위에 다시 한번 퍼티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접착용 테이프가 강하게 접착이 돼서 석고가 벌어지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